롤. 네, 하고 반대손으로. 네, 그리고 손 뺄게요. 롤. 음, 됐어요. 아래까지 좀 할까 봐요. 양이 있으니까. 톡톡톡톡톡. 끊을게요. 롤. 네, 바르는 것처럼 시선 롤. 네, 롤 바르는 척하고, 네, 하고 손 뺄게요. 한 번만 다시 할게요. 롤. 음, 바르는 척하고 손 뺄게요. 음, 좋아요. 롤. 네, 찍고 문지르고 피부 한번 보여줄게요. 컷.